저도, 저도 유적의 파수꾼이 아닌 놀이기구로 만들어졌다면 그런 가정을 저도 모르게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은 비정상적입니까? 캐럿을 꼭 끌어안으면 행복해진다. 알겠습니다. 꼭 끌어안겠습니다. 기도문을 외우면 심신이 안정되며 행복이 온다. 승인. 성서 총 천오백칠십사 페이지. 암기를 시작합니다.
요 삼 일 사이에 에너지 응집률이 높아졌네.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은 수치야.
자가 검증 개시. 스캔 완료. 저도 느껴집니다. 저의 의지와 무관히 제 기체가 꾸준히 에너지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제가 선고했다는 칠 일의 카운트다운이 끝날 때 선언대로 이 세계를 종말시키기에 충분한 에너지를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여전히 저는 제 의지로 해당 에너지 응집을 중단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저희 정신적인 요인을 개선하더라도 해당 행위를 멈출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래. 아쉽지만 우리가 세운 가설의 기본 전제부터 재검토할 필요성이 있겠어. 이런 경우 여러 실험을 통해 상태를 파악하고 보완점을 찾는 게 정석이지만 많은 에너지가 폭탄처럼 응축되어 있는 몸을 섣불리 건드리기에는 위험 부담이 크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는 쉽지 않겠는걸.
기원의 탑은 너 같은 정령술사가 사역하는 정령들의 아니마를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킬 때 사용 가능한 시스템이야. 정령이란 물체에 깃든 영혼, 아니마가 마나로 된 육체를 얻어 실체화된 존재. 보통 이 아니마를 원상태로 회복시키기 위해선 아주 많은 노력과 힘이 필요하지만 이 시스템은 너와 정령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읽어서 그 정령의 기원을 되찾기 적합한 구조의 공간을 구축하지. 그리고 정령들은 구축된 공간, 기원의 탑을 오르는 과정에서 원래의 감각과 기억을 서서히 되찾게 될 거야.
기원의 탑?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단어입니다. 설명을 요청합니다.
그렇구나. 정령의 기원을 되찾을 수 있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이용한다라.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건 처음 듣네? 원리가 궁금해지는걸? 예측 불허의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만큼 리스크는 동반하겠지만 다른 방법이 없을 것 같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본인의 의지겠지. 재클린, 너는 어떻게 할 생각이야?
음. 저는 저 자신이 정령이라 통칭되는 존재들과 어딘가 다르다는 것을 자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저의 태생적인 본질에서부터 시작된 일종의 결함일 것이라 유추됩니다. 제가 기억하고 있는 자신에 대한 기억은 올바른 존재가 유적에 당도할 때까지 모든 것을 배제하며 그곳을 지켜야 한다는 것뿐. 지금의 저는 그 이상의 정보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어쩌면 제가 일으킨 이 에러 역시 저 자신의 결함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알고 싶습니다. 제가 어떠한 기원에서 비롯되었는지, 또한 저의 진정한 본질이 무엇인지.
그게 너희의 결정이라면야. 나는 그 결정을 믿고 서포트할게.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대응할 수 있도록 나도 밖에서 나름의 준비를 해둘 테니까. 어려운 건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후회가 남지 않도록 잘 다녀와.
가, 감사합니다, 르네. 감사를 표합니다.
어?
<laughs> 그 짧은 시간 사이에 성장했구나. 네 여정이 아름다울 수 있기를. 부디 무운을 빌어.
데이터 조회, 확인. 필요한 정보를 다운로드합니다. 완료. 정보를 출력합니다. 첫 번째 방주, 메타트론에 탑재된 보조 시스템. Codename, 기원의 탑. 잃어버린 정령의 기원을 되찾는 기능을 수행. 구원자님이 언급한 정보와 일치하는 코드를 감지. 전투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기능 실행을 요청합니다.
해저에서 올라온 바다의 침수. 해룡 쿠리드의 뼈로 깎은 창이다. 투쟁의 운명을 지닌 너에게 이 창, 게 볼그를 주마. 켈트의 전사로서 끊임없이 싸우도록.
스승께서 처음 이 창을 주셨을 때 나는 뛸 듯이 기뻐했다. 나의 스승께서는 이 창이 내게 절대적인 승리를 안겨줄 것이라고 하셨다. 나의 스승께서는 이 창이 내게 절대적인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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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적인
의문. 저의 데이터에 따르면 본래 이 장소는 유적이 아니었습니다.
현 상황에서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으니 양해 바란다. 대신 원래 있던 유산에는 영향이 가지 않도록 하마.
데이터 체크, 결과 조회. 결함이나 오류 발생 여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이 기억들은 나는.
정신이 좀 드나? 아직 너희는 기원의 탑 내부에 있어. 나의 권한을 사용해 셧다운 시킨 상태지. 내가 너에게 이 기능을 소개하긴 했지만 설마 이런 에러를 일으킨 정령을 데리고 올 줄이야.
당신은...
음. 날 인식할 수 있는 건가? 놀랍군. 그 유물에서 비롯된 올바른 운명으로부터 벗어나버린 탓에 일어난 사고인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겠군. 너희들은 어디까지 기억하고 있지?
당신은...
음. 날 인식할 수 있는 건가? 놀랍군. 그 유물에서 비롯된 올바른 운명으로부터 벗어나버린 탓에 일어난 사고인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겠군. 너희들은 어디까지 기억하고 있지?
기억합니다. 당신은 저라는 존재를 만들어낸 자입니다.
에러가 폭주하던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파편화된 메모리를 다운로드 받았나 보군. 그래서 무엇을 알게 되었지?
저의 영혼이 깃들어 있던 것은 해룡 쿠리드의 뼈로 만든 창, 겔볼그. 창의 주인은 그것을 필살의 무기로 사용하며 수많은 싸움을 통해 수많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주인은 싸움을 거듭할수록 강해졌으나 또 그만큼 괴로워했습니다.
저는 그런 그의 감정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바람하지 않는 승리를 쟁취하고도 괴로워하는 그를. 그렇기에 저는 괴로움을 낳는 감정이라는 존재를 불필요한 것으로 인식하여 스스로 제거했습니다. 그 후 저는 계속 주인의 무덤을 지키며 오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이 찾아와 그의 무덤에 기밀을 숨겼습니다. 또한 당신은 저를 정령으로 가공하고 이 장소를 수호할 육체를 제공했습니다. 이후 저는 당신이 제 육체에 심은 시스템에 따라 적합자가 유적에 찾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그 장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당신이 저에게 부여한 사명이었습니다. 아주 긴 세월 후 저는 사명 외의 기억을 잃었지만 이윽고 적합자를 찾아냈습니다. 그것이 구원자님입니다. 당신을 만남으로써 저는 그 사명을 달성했습니다. 모든 기억을 완전히 복원한 지금 확신을 가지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에러가 발생한 상황에서 용케도 거기까지 데이터를 수복하고 정돈했군. 그래서 정령이여, 네 존재 의의를 깨달으니 네가 일으킨 에러가 사라졌나?
부정합니다. 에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종말의 카운트다운은 멈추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겠지. 왜냐하면 그건 너의 진정한 사명 때문에 일어난 에러이고, 애초에 네가 떠올린 그 기억들은 전부 다 조작되어 있었으니까. 말 그대로야. 게볼그의 정령. 네가 읽어낸 기억들은 전부 다 조작된 것들이다. 진실과 거짓을 교묘히 섞어 네 안에 심어넣었지. 기원의 탑은 그것을 읽어내 재생한 것에 불과해. 예를 들면 정령 네가 직접 제거했다고 기억하는 네 감정 말이다만, 그건 정령이 될 너에게는 쓸모없는 기능이었기에 널 제작할 때 제거했던 것뿐이야.
그건 어째서입니까?
감정은 도구에게 불필요한 요소니까 오염되기라도 하면 곤란해. 넌 종언의 짐승, 리바이어선의 뼈로 만들어진 창, 섭리에서 떨어져 나온 부속품. 그렇기에 거기서 태어난 너 역시 올바른 운명을 지키며 틀어진 세상을 멸망시키는 존재. 언젠가 누군가가 섭리가 정한 운명을 성취하겠지. 너는 그 자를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로서 제작되었다. 너를 옳은 형태로 사용할 자와 만나기 위해 이 유적에서 계속 잠들어 있었던 거야. 흥미로운 관점이군. 해방이라. 저 아이는 몸을 얻고 정령으로 완성되면서 하나의 독립적인 존재가 되었어. 외부에서 저 아이에게 간섭할 수 있는 여지는 없어. 그러니 저 아이가 품고 있는 에러 또한 외부의 자극으로 인해 발생한 게 아니지. 저 아이는 섭리에서 벗어난 일그러진 세계를 정리하고 아카이브에 편입시키는 존재. 저 아이의 근원은 섭리를 집행하는 자, 종언의 짐승. 바꿀 수 없는 타고난 특성이다. 그리고 그 안에 포함된 시스템은 이번 세계를 구원이 불가능한 일그러진 존재로 인식했다. 사고 과정은 모르겠지만 시스템이 판정한 올바른 세계의 필수 요소가 사라졌기 때문이겠지. 그래서 네 내부의 시스템은 이 세계가 올바른 결말을 맞을 수 없다고 판단했다. 그렇다면 이번 세계는 삭제해야 하는 더미 데이터에 불과한.
응. 그래. 아직 때가 찾아오지 않은 상태에서 너에게 너무 이른 정보를 주고 말았군. 그럼 간결히 결론만을 말하지. 네가 말한 대로 저 아이를 구하는 건 불가능하다. 에러는 고칠 수 없고 카운트다운도 멈추지 않아. 세상이 종말을 맞거나 저 아이가 파괴되어 소멸하거나 둘 중 하나의 선택지밖에 없어. 만약 네가 저 아이를 죽이겠다고 결단한다면 너는 저 아이가 잠들어 있던 유적의 기밀을 이어받고 저 아이 안에 깃든 강대한 힘을 얻게 될 거야. 그러면 너는 그야말로 힘과 지식이 동반된 완벽한 구원자가 되겠지. 그때가 되면 완벽히 이해하기 힘들었을 내 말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될 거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 아직 시간은 남아있으니 후회가 남지 않게 충분히 생각해 보도록. 너희들이 어떤 결론을 내리든 필요하다면 내 힘을 빌려주도록 하지.
구원자님, 지금 저는 모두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길 희망합니다. 함께 돌아가 주시겠습니까?
부디 너희가 후회가 남지 않을 선택을 내리길 바란다.